자, 손바닥을 펴보면 여기는 인체의 앞면에 해당되고, 손등은 어디에 해당될까요? 인체의 등에 해당됩니다. 여기는요?
옆구리.
인체 옆구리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제가 하는 대로 하시면 어디가 좋아지냐면요, 옆구리 살이 빠지기도 하고 그 다음에 간이 좋아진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두드려 보세요. 두드려주면 어, 옆구리 살이 많이 빠집니다. 이런 식으로 옆구리 살. 그리고 여기가 족고름 간경이라 해가지고 이제 간이 흘러가는 경락입니다만은 어, 간의 근육이 아주 이완될 수 있는, 피로도로 살아날 수 있는 그런, 그런 경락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해주시면 좋아요. 옆구리 살이 많이 빠집니다. 그리고 어, 오른쪽 옆구리가 약간 뻐근하다. 그럼 어디가 안 좋은지 알아요 혹시? 간이 안 좋아서 그래요. 간이. 그래서 이렇게 많이 해주시면 간 기능이 아주 좋아지고, 어, 그 다음에 어디가 좋아진다고요? 옆구리 살이 많이 빠집니다. 그래서 뭐 옆구리 살이 해당이 되신 분 여기는 잘 안 계시는데 <laughs> 이렇게 해주시고, 한쪽 하지 말고 이렇게 반대로. 이때 제일 중요한 원칙은 뭐냐면 너무 손에 힘을 많이 줘가지고 이렇게 하지 말고 손에 힘을 빼셔야 돼요. 이렇게. 제가 표정을 밝게 하고 있습니까? 표정이 미안합니까? 표정 밝게 하죠? 이런 식으로 자주 해주시면 돼요. 또 하나 좋은 거, 절대 이거 많이 하면 중풍이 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좌뇌와 우뇌가 활성화되면서 중풍이 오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혹시 중풍이 왔거나 뇌경색 오신 분들은 이 운동만 해주면 좋아요. 하루에 삼백 개 이상. 선생님 어떻게 하시죠? 이렇게 한 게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자기도 모르게 하고 있죠. 이게 건강에 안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예요. 이렇게. 한쪽 하지 말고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표정을 밝게 하고 있다고 아니면 어둡게 하고 있다고요?
웃으면서 한다.
살짝 굉장히 신나는 깜도 미소를 지면서 해주면 좋겠죠. 자, 이렇게 해주면 좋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우리가 나이가 들면은 어, 누구든지 간에 신장, 키드니가 안 좋아지게 되는데, 사실 저는 지하철을 가거나 버스 이동할 때 무의식적으로 많이 한 데가 있어요. 사실 우리는 잘 싸고 잘 먹으면 되는데 더 잘 싸는 게 중요해요.
잘 먹고.
특히 소변은 더 잘 봐야 되는데, 사실 우리가 변은 참아도 소변을 참으면 돼, 안 돼요?
안 돼요.
소변을 잘 참는 사람들은 무조건 방광염 잘합니다. 그 여성이 방광염이 잘 와요? 남성이 잘 와요?
여자.
네?
여자.
네, 여성이 많이 오는 거 뭐냐? 참으면 바로, 참으면 바로 방광염이 오게 돼 있어요. 왜? 요도가 짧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여성들은 이 신장 기능을 튼튼해야 돼. 파리채를 한번 들어봐요. 들어보시고 살짝 접어보면 여기가 두 개 손목에 손금이 이렇게 있습니다. 나는 손금이 없다. 아, 손목이 주름어도 손 한번 들어봐요. 이분 사람이 아니고 짐승의 손금이에요. 여기 보면은 자, 위에 손목에 딱 이렇게 있는데 영 점 오 정도 올라가면 푹 들어간 데가 있어요. 여기. 여기 어디냐면 방광의 그런 혈자리인데, 이쪽에 있는 데를 자극을 해주면 신장, 키드니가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두드려 보세요. 이렇게.
자, 이걸 하게 되면 아, 그야말로 심장 기능이 좋아져가지고 이뇨작용이 너무 잘 된다. 자, 이것도 표정이 좀 즐겁습니까? 표정이 즐겁지 않습니까? 항상 즐거워요. 이 대체의학이나 체형관리사 쪽에 이렇게 전문가 되시려면 항상 어디 가서도 강의를 할 수도 있어. 표정이 자기 심각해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안 되겠죠? 네, 표정을 밝게 하면서 한쪽 하지 말고 이렇게 약간 십자가 이렇게 되시면 훨씬 효과적입니다. 어디에 잘 된다고요? 심장 기능이 좋아서 이뇨작용이 잘 됩니다. 그래서 이걸 자주 해주게 되면 소변기에 금이 많이 가는 주장도 물론 있습니다만은 해주기 좋아요. 좀 아프죠? 이것은 굉장히 반사가 잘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이제 중풍을 예방하는 자리라고 해서 어, 혈자리가 하나 있는데 이렇게 딱 보면은 자, 보고 있죠? 보고 생선 보고쯤 생겼는데 여기 가운데 자리가 어제라는 혈자리입니다. 어제 요 자리를 많이 만져주면 중풍을 예방하는 자리다 해서 옛날에 이걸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마치 탁구공을 하나 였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손을 쭉 뻗어가지고 쳐줍니다. 손을 이렇게 올리는 게 아니라 펴서 표정 어떻게? 이렇게 밝게 해주고 어제라는 혈자리가 자극돼요. 이렇게. 자, 어떤 사람은 보겠습니다. 아니, 시도해보시고 건강에 안 좋은 사람들은 요거 보면 압니다. 어떤 사람은 손 모양이 요것이 이쁘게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렇게 보는 사람 있죠? 그 건강에 좋을까요? 좋지 않을까요? 지금 딱 이렇게 보니까 있다 이 말이지. 있어, 있어. 있다 이거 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많이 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어, 가을에서 겨울로 가는 때 일교차가 심해지면요, 감기 잘 걸립니다. 그래서 이것만 하면은 감기가 오다가 말아버려요. 저는 감기가 안 오는 것이 굉장히 특이할 정도 안 옵니다만은, 아무튼 여러분들 감기 오려면 어떻게 오냐면요, 이 그 아주 찬 강한 냉기운이 척추를 타고 오다가 백 킬로미터 와서 이렇게 기침한 순간 이거 감기 오게 돼 있어. 그 순간, 그 순간 약을 먹을 것이 아니라 이것만 하시게 되면 감기가 오다 봅니다. 그래서 저는 저희 집도 마찬가지지만 저, 저로 해서 감기가 오지 않아. 이런 자랑을 누가 하지 마라 하는데 감기가 안 오면 어떻게 하냐 말이야. 어떻게 하면 안 오냐면, 자, 손등은 어디에 해당됩니까? 인체의 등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애치는 순간 감기가 오게 되는데 그걸 오지 않게 하려면 이것만 애가 터지게 합니다. 약 삼 분 정도를 해줘요. 몇 분 정도요? 삼 분을 더 넘어서면 어떻게 될까요?
아니 삼 분 넘어도 어떻게 돼요? 부작용이 생길까요? 더 좋아질까요? 더 좋아집니다. 이렇게 삼 분 정도 이렇게 최소한 해주시라는 거예요. 이렇게 어, 해주시게 되면 어, 등이, 등이 후끈거려가지고 어, 절대 감기가 오지 않는다. 열이 올라오죠? 네, 이렇게 해서 해주면 좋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되고, 마지막 하나만 하고 또 다음에 또 이렇게 많은 것들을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또 어떤 거냐면 요 정도 되면 이제 손이 막 차신 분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선생님 저는 악수만 나누려면 내 손이 차가지고요 좀 미안해서 못 하겠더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여러분 악수는 소통의 도구잖아요. 그래서 악수를 막 게을리하거나 악수를 자신 있게 하는 사람들은 이유를 물어보니까 물론 사람들과의 인간관계 자신 없어 그런 사람도 있지만 거기다가 손이 차니까 미안해서 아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냐면 이거 뭐 하면은 손이 따뜻해지고 어떤 증상이, 아, 좋은 증상이 나타나냐면 손끝이 저리거나 손마디 마디가 아픈 사람도 있죠. 이것만 하면은 너무너무 매니 매니 몸 갖다 겁나 개선된다는 거예요. 자, 한번 해보실까요? 이렇게. 이렇게 하게 되면 우리가 이제 손에는, 예? 수태음 배경, 수양면 내장경, 예, 수고는 심포경, 소소연 삼초경, 수솜신경, 그 다음에 어, 수태음 방광경이라는 경락이 흘러갑니다만은 이 사이사이로 흘러요. 사이사이로 이렇게 경락이 흘러가는데 이걸 자극을 해주면 경락이 활성화돼가지고 손끝이 아픈 사람은 퇴행성 관절이 올 때, 어디 관절염?
애기가.
퇴행성 관절이 오려면 손끝이 저리가 아픕니다. 그 다음 손마디마디가 아픈 것은 뭐가 올까요? 류마티스 관절이 오는 그런 신호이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은 이걸 매일 삼백 개 정도 해주시면은 어떻게 되나? 손이 기가 막히게 따뜻해집니다. 손이 따뜻해진다는 건 뭐냐면 그마치 혈액순환이 잘 된다 안 된다? 그래서 우리는 손끝과 발끝만 잘 순환되면 이상이 없어. 예. 그래서 발끝을 하나만 안 할게요. 어떤 사람 또 고민돼가지고 집에서 발끝까지 올 생각이 있는데 그건 잘 안 되겠죠. 예. 손끝만 잘해도 순환이 아주 잘 됩니다. 손이 따뜻해지면 그야말로 놀라운 현상이 생기니까 고객들한테 이야기해줘야, 고객들한테 이야기해줘야 돼, 안 해줘야 돼? 열이 올라오죠? 열이 올라오죠. 그래서 하면 됩니다. 자, 자, 손 마디마디가 어, 좋아지고 손끝이 따뜻해지는, 그야말로 손이 수족냉증에서 사라지는 어마어마한 기적이라니까 해봐야 돼. 안 하면 안 되고. 그래서 저는 항상 손이 따뜻해요. 제 손을 만지면 막 따뜻하고 막 이것 때문에 우리 애기 엄마가 반해가지고 어, 겨울에 손이 너무 따뜻해가지고 그것.